네, 저는 지금 방콕입니다. 어, 오늘 그 선교사님 한 분하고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 약속을 가기 위해서 어, 방콕의 지상철이죠. 비티에스. 방탄, 방탄소년단 아니고요. 비티에스 타기 위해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방콕 비티에스 온누트역입니다. 방콕은 굉장히 복잡하고 덥고 차도 엄청 많이 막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지하철과 같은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티켓 머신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 여기 있네요. 저는 오늘 가려고 하는 목적지가 방나 역이니까 십오 바트. 여기는 일 바트, 이 바트, 오 바트, 십 바트 짜리 동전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일회용 티켓이 나왔어요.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가 네, 선교사님께서 같이 밥을 먹자고 해주셔서 식당에 왔는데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네요, 식당이. 여기 이렇게 정원 같은 것도 있고 진짜 예뻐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아론 선교사님 부부십니다. 네, 방콕에 계시는데 오늘 저 만나기로 해가지고 식사를 또 대접해 주신다고 여기 너무 예쁜 식당에 이렇게 또 모시고 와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선교사님.
예. 예, 저도 감사합니다. 같이 해주셔서.
<laughs> 네. 네, 여기가 식당이 되게 독특하고 유명한 집인 것 같아요. 직접 공장도 운영하고 이런 곳인데 음식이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요?
네, 샐러드가 다 골고루 다 있어가지고
샐러드 드레싱 종류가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준경이 너도 한번 우리 목사님, 이다솔 목사님한테 추천해봐.
준경아, 인사, 인사 한 번만 해줘.
어, 학생.
안녕하세요.
예, 예쁜 얼굴 한 번만 보여줘야 돼. 안녕하세요. <laughs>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 부끄러워가지고. 준경이 공부하는 건데 중국어, 중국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당신이
예전에 찍었지 않아, 사진?
중에 와이파이도 되네.
거의 샐러드 바죠.
오늘
이건 그냥 어, 과일 음료예요. 과일 이렇게 썰어갖고 넣은 넣은 라임 라임.
과일, 라임, 라임이지.
음.
라임하고 뭐 계피, 계피하고.
사과 사과도 뭐라고 해야 돼요? 한식당 말 안 해도
안녕하세요. 르로이 자네를 좋아하는 준경입니다. 자기소개 짧게 해봐봐, 준경아.
그냥 <laughs>
<laughs>
아, 이런 거 못하겠어요.
괜찮아. 몇 살, 몇 살이고 어디 사는 누구입니다.
안녕하세요. 태국에 사는 고일 정준경입니다.
<laughs> 우리 선교사님 딸인데 부끄러워가지고, 네, 그럼 이제 또 공부하러 간다고. 열심히 해, 준경아.
갑니다.
한국에서 보자. 안녕 한번 해주고.
열매적인 부분에서 그 세례를 받아도 형식적인 세례를 받아주는 것.
음. 음.
그래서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변마, 변화되어지거나 예수님 참된 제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 그냥 종교인으로서 그냥 예를 갖춰서 잠시 고개를 숙여주고 세례를 받는 그 식에 참여하는 정도에 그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정말 선교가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그 부분 중에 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태국의 이슬람이 상당히 많이 이렇게 좀 성장세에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들은 것 같거든요.
음.
무슬림 사원도 곳곳에 보이더라고요.
음.
방콕도 보니까.
네.
혹시 그 부분에 대해서.
네, 굉장히 친화력을 갖고 있고 남부 쪽에서 많은 모슬렘 인구가 방콕에 유입될 수밖에 없었고 수도권에 유입될 수밖에 없었는데 그들은 전략적으로 교육에 굉장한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어서 어, 교육을 시켜서 의사라든지 방송인이라든지 법률가라든지 그다음에 어, 군인, 경찰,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 많이 진출을 시킵니다.
음, 음, 음,
그래, 그래서 이제 법적인 모슬렘이 핍박이나 어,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그들이 정책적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그들이 보호받고 그들이 더 확장해 갈 수밖에 없고.
음, 음. 마지막으로 이렇게 좀 기도 부탁하실 거 있으면은 어떤 부분들을 기도하면 좋겠는지.
네. 기도 부탁요.
네.
우리 선교사들, 태국 선교사들이 힘들고 어려운 것은 어떤 그 생활 수준이라든지 선교비가 줄었다든지 건강이 좋지 못하든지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원하시는 선교의 땅끝을 향해서 한 영혼을 향해서 달려가야 되는데 우리의 영적인 한, 한계와 또 환경과 또 어려움을 갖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힘듭니다.
음. 음.
태국을 물질적인 거, 그 다음에 성적인 거, 그 다음에 황금 만능주의라든지 또 여러 가지 그 어떤 화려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접근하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너무너무 미급, 미급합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승리하고 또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선교사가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